위에 사람 있긴 했거든? 조심. 싸워볼까? 싸워볼까? <laughs> 뭐 돼? 2대1이면 될 줄 알았어? 안 될걸 이것도. <laughs> 고맙다. <laughs> 야, 이게 안 맞았냐? 궁이? 한 명 더. 아, 라우라 뒤지게 세긴 하다. 초대장 받으니까 그냥 피가 엄청 차버리네. 야, 궁이 각도 제대로 맞췄다고 생각했는데 안 맞았네요. 그러고 차라리 공장을 가보든가. 야, 얘들 뭐하냐? 아니 왜 이리 급하게 들어가 자꾸. 와, 미친. 할만한데? 나이스. 얘네가 CC단 애들이라 얘네한테도 조심해야 돼. 아니, 이게 춤이 걸려? 자, 아마 근처에서 다 도망갔을. 어? 여기 있다. 근데 표식 묻었거든요 이거? 충동까지 묻히면은 못 도망가죠. 조심하라고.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나이스. 이렇게 진영 깔자 일단. 덧 하나 더. 얘 뭐하냐 여기서 또. 아니 진짜 레전드네. 아 진짜.
한 명 잡긴 했어. 아, 진짜 씨. 진짜 레전드네. 저기서 뭐 하고 싶은 거예요, 혼자서? 아, <laughs> 진짜 레전드네. 아니, 이게 랭크 가면은 화가 안 날 수가 없다니까. 어떻게 해야 되냐? <laughs> 또 랭크의 악마에게 분노하는구나. 아, 야, 근데 미스릴 상위 큐랑 미스릴 밑방단이랑 차이가 이렇게 심하구나. 기본적인 게 안 되네, 애들이. 이렇게 차이가 심할 줄은 몰랐는데. 아티팩트? 엇? 내 바바란 달라. 그렇게 쉽게 안 죽어. 분명히 교전은 센데 킬 캐치가 없음. 잡았고. 근데 상대가 안 빼줘서 잡았죠, 이거는. 상대가 못한다, 다행히. 잡아주고. 얘네가 왔는데 녹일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거? 나이스. 시간이 없어, 근데. 나이스, 터졌고. 나이스. 이겼네. 이걸 이기네. 내가 들고 있다고요? 키오스크요? <laughs> 키오스크 내가 들고 있었다고요? <laughs> 그래요? <laughs> 나 들고 있었어? 아, 진짜 있었어? 나이스. 승리하고 저 빠르는 왜 들고 나오나요? 아, 그게 말이죠. 아, 설명드렸습니다. 네. 오, 위에 사람 있긴 했거든? 조심.
싸워볼까? 싸워볼까? <laughs> 뭐 돼? 2대1이면 될 것 같았어? 2대1이면 될 줄 알았어? 안 될걸 이것도. <laughs> 고맙다. <laughs> 예쁜 여자들을 다 죽여버린 추녀. 어? 예쁘게 태어나지 말았어야지. 그죠? 살겠다. 야야야, 걸로 가면 어떡해? 뭐해? 야, 우측 아래로. 오! 아니, 여기로, 여기 뭐 있었음? 왜 졸로 뺨? 얘네랑 좀 싸워보자. 어우, CC기 개빨리 풀리는 거 봐. 천천히. 이 정도만 하고 빼자. 안 되죠. 이거 사냐? 나이스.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이건. 그렇지. 절대 안 되죠. 들어간다고 이걸? 아티팩트? 나이스. 좋았다잉. <clears throat> 아, 진짜 어지럽네. 별팩스는 11은 진짜 어지럽네. 뭐 그래, 이기면 됐지 뭐. 딜량은 뭐 잘 뽑았죠? 사실 되겠냐?
파고들면 안 돼. 시간 먹으면서. 쟤네 시간 없을 거거든요? 시간이 없거든. 그렇지. 를 받자. 그럼요. 또 있지. 일로 와. 잡아줄 수 있나? 나이스. 나이스. 잡아주고. 엥? 이거 들어온다고? 아티팩트 씹어주고요. 절대 안 되지. 안 되죠. GG. 좋은데? 야, 나 바바라 승률 높은데? 어차피 비슷한 점수대거든요 지금 다. 근데 바바라 단점이 킬 먹기가 너무 힘들다. 그게 좀 아쉬움. 그나마 아쉬운 거 따지면은 킬 먹기 힘든 게 뭐야?
이터널리턴 하이머딩거.